아이의 분리불안 때문에 육아가 힘들기도 하고요. 어린이집이나 기관에 보낼 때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. 이럴 때 이렇게 해보세요. 많이, 더 많이 안아주는 겁니다. 따뜻한 부모 품은 안정애착에 효과가 높습니다. 어, 아이 안아주면 더 안 떨어지려 하지 않을까요? 그렇게 걱정할 수도 있겠는데요. 그렇지 않습니다. 그 과정에서 부모님의 사랑을 느끼며 신뢰를 쌓거든요. 불안함을 줄이는 방법은 믿음을 주는 겁니다. 나는 누구누구랑 약속한 시간에 꼭 올 거야. 이런 말에 대한 믿음을 주려면 아이와 좋은 기억을 많이 나누어야 합니다. 안정애착 형성의 기초는요, 안아주고 바라보며 들어주고 아이와 약속을 지키는 부모와의 관계에서 이루어집니다. 그러니까 엄마 이제 놔줘 할 때까지 꼭 안아주세요. 어, 이렇게 아이를 안아주고 사랑했는데 어린이집에서 전화가 왔습니다. 아이가 엄마 보고 싶어서 운다고 합니다. 애착 형성이 잘 되도록 노력했는데 효과가 없으니 참 안타깝죠. 근데 그럴 수 있습니다. 우리 부모가 아이에게 한 만큼 효과가 바로 나타난다면 뭐가 문제겠어요? 더 노력하면 됩니다. 그리고요, 아이를 믿으세요. 아, 이런 과정을 거치며 우리 아이는 점점 더 크고 있구나. 이렇게 믿으시면 아이는 점점 더 성장합니다.